시편이 73편부터 89편까지 제3권이 됩니다. 시즌 3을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어떤 컨셉으로 진행을 할까? 지난번에는 우리 커피를 내리면서 말씀 묵상을 했잖아요. 이번에 많은 분들이 추천해 주시기를 산책이라는 컨셉으로 해보면 어떠냐고 추천을 해 주시더라고요. 저도 산책을 좋아하기도 하고 해서 그 말대로 한번, 산책이라는 게 건강을 목적으로 해서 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분들은 뭔가 생각을 정리하고 그 마음을 모으기 위해서 산책을 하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또 산책의 시간은 바쁜 업무나 아니면 현실의 세계에서 잠시 내려놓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시편 89편까지 우리가 제3권의 시편을 함께 묵상하는 기간 동안에 저와 함께 산책을 좀 하려고 해요. 오늘 시편 73편을 넘어지는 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이 가끔 잘 가던 길에서도 익숙한 길에서도 넘어지기도 하죠. 우리 신앙이 가는 걸음 속에서도 넘어지잖아요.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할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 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숲이 참 너무 좋은데요. 근데 아직은 숲은 추천할 만한 그런 산책 공간은 아닌 것 같아요. 많이 습해서 이제 오늘 새벽에도 느꼈던 건데, 야, 이제 가을 냄새가 좀 난다. 여름과는 좀 다른 그런 새벽의 공기가 느껴집니다. 낮은 거의 비슷하잖아요. 근데 새벽은 딱 그 계절이 바뀐다 안 바뀐다 하는 것을 제일 먼저 민감하게 알게 되는 시간이 바로 새벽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새벽을 깨우는 사람들은 시대의 변화, 시대의 계절 변화도 가장 민감한 사람들이 그런 분들이 아닐까 하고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읽게 되는 시편 73편은 이 시편 73편을 쓴 분은 넘어졌답니다. 가는 길에서. 산책하다가 우리가 가끔 넘어질 때가 있잖아요. 넘어지고 나면 모든 분들이 다 발밑만 너무 보게 돼요. 발밑만 너무 보다가 원래 산책은 뭔가 좀 풍경도 보고 해야 되는데 너무 바로 내 앞에 돌뿌리, 나무뿌리 이런 것만 너무 보게 된다는 거죠. 왜 넘어졌을까? 시편 73편의 저자는 3절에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질투가 나서 넘어졌답니다. 하나님 살아계시면 악인들이 잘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악인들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부해지고 건강하고 그렇게 사는 모습을 보면서 실족 넘어졌대요. 그러니까 하나님 안 계신 거 아니야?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마음이 힘들었는데 하나님이 어찌 알냐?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하나님 어떻게 알아? 악인들이 그렇게 말한다는 거죠. 그래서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그렇게 되니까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다 하는 생각을 했다는 거죠. 이런 넘어짐 우리에게 있잖아요. 내가 잘 안 되는 것도 넘어짐의 이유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남이 잘 되는 부분들, 나보다 더 잘 안 믿었는데 더 잘 되고 믿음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는 그런 생각들에 대해서 우리는 다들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16절에 보니까 그게 내게 심한 고통까지 되었답니다. 그랬는데 17절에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너무 눈앞의 것에 집중을 하고 그것 때문에 내가 넘어지지 않으려고 애를 쓰다 보니까 먼 길을 못 봤는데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와서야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자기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나서야 아, 이게 아니었구나 하는 것을 이제 그때 깨달았다는 거예요. 좀 멀리 보니까 그게 아니고 그들의 종말, 그 끝이 어떤지를 알게 됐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시인이 더 놀라운 것을 깨달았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21절에 보니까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이제 이런 얘기까지 하는데요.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시험에 들어서, 그래서 그 악인이 결론적으로는 지금은 잘 나가는 것 같지만 나중에는 결국은 하나님께서 사필귀정, 그러니까 이제 다시 그런 것들이, 그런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이 최후에는 심판을 받게 된다. 그것도 이 시인이 깨달은 거겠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이 시인이 깨달은 건 도대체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복이라는 게 뭔가 하는 거예요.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더 많이 가지고 세상이 말하는 복, 그들은 그걸 누렸어요. 그런데 그게 진짜 복이냐 하는 거죠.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우매무지했다는 거예요. 시간의 관점에서 너무 코앞에 있는 것들만 바라본 자기 자신도 우매했지만, 그러나 그게 부러워할 만한 일은 아니었는데 말이죠. 23절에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아, 이게 복이구나. 그래, 그들이 못 누리는 복이 있지. 내가 항상 주와 함께 있는데 그들은 그러지 못하지. 이게 진짜 부러운 건데, 이게 진짜 내가 누리는 복인데, 내가 뭘 부러워하고 있었나, 뭘 추구하고 있었나. 그래서 내가 넘어졌구나. 26절에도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 내 마음의 반석이시오 영원한 분깃이시라. 28절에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이게 복이래요. <laughs> 그 악인들이 막 잘 나가는 거. 그래서 막 집 사고 땅 사고 통장 잔고 많고, 그게 복이 아니었던 거예요. 이 사람 그걸 깨달은 거죠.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저와 이제 함께 이번 시편 3권을 걸으면서 걸으면서 같이 묵상할 거잖아요. 함께 걸으면서 그 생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 내가 주님과 함께 걷고 있구나. 그러니 이게 복이지 뭐. 이보다 더 나은 복이 어디 있어? 오늘 그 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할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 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